아, 미치겠다. 어?
야, 뭘 그렇게 긴장하냐. 여자는 그냥 아무나 해줘야 돼. 아무 말 대잔치 해야 돼. 그냥 긴장 좀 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너가 일단 도와줘.
배 좀 집어넣고 금목걸이 좀 보여주고 금팔찌를 좀 보여주고.
부탁한다. 어? 백 퍼센트지?
어, 진짜 아 괜찮아. 나만 믿는다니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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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새끼 말 존나.
아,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미니상이라요?
아,
아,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민이라고 해. 이상민. 그 연예인 채널에 나온 이상민이라고 속여봐 일단은.
아, 아, 저, 저기, 이상민이라고 합니다.
네.
예. 제가 연예인 하고 있고요.
음.
연예인이요?
네, 연예인 하고 있어요.
자동차 탄다고 해. 자동차 일단 보여줘. 슝 하고 슝 하면서 포르쉐 해가지고 마이크 좀 해가지고 슝슝 해봐.
네, 음. 슝! 아, 제가 자동, 이게 자동차예요? 슝! 자동차 좋아하세요?
아, 네.
혹시 포르쉐 알아요?
네.
아, 이제 이건데, 그냥 제가
포르쉐가 아니야 포르쉐.
포르쉐라고, 네.
네.
이게 포르쉐 이거 아세요, 혹시?
알긴 알아요.
혹시 오늘 커피 사줄 수 있는 의향 있냐고. 올 때까지 안 시켰다고 해요.
혹시, 혹시 오늘 커피 사줄 의향 있으세요? 제가 그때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커피 안 시켰거든요, 사실.
아, 제가요?
네, 아, 제가 잔고가 칠천 원밖에 없어가지고.
아, 아, 네, 알겠어요.
괜찮아요?
네.
여기 여기 밑에서 발냄새 발냄새 나는데 누구 거냐 누구 거냐고 혹시 발냄새 맡아봐도 되냐고 해보세요.
아, 혹시,
아니에요, 저.
아, 아니에요? 혹시 어디 사세요?
왜요? 부평구 동암.
아, 부평구 동암에 사시는구나. 아, 혹시 오늘 저기 스와이프 원래 자주 하세요?
그냥 심심할 때.
심심할 때, 음, 저도 스와이프 이번에 시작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인연 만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예.
네.
<laughs>
광고라고 하래요.
아, 근데 저기 혹시 좋아하는 저기 취미나 이런 거 있으세요?
저요?
네.
노래방 가서 춤추기.
노래방 가서 춤추기. 오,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지금 나이가
스물둘.
스물두 살이요? 음.
음료수 하나 사달라 해요. 저 배고파가지고.
아, 음, 음료수 하나만 사주면 안 돼요?
예.
아, 사드릴게요.
아, 예.
음.
아, 잘 마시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 뭐 이거 마시고 어디 가세요?
오늘 이거 마시고 어디 가세요?
저 갈비 먹으러 갑니다.
아, 갈비요?
음,
어, 저도 안 먹었는데 혹시 사주실?
저도 혹시 안 먹었는데 혹시 꼽사리 껴도 될까요?
아, 친구들한테만 물어볼게요.
아, 친구들한테. 친구들이랑 드시는 거구나.
네.
그럼 몇 시에 만나기로 했나요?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음, 사십 분 뒤?
사십 분이요.
그러면은 한 이십 분만 드라이브를 같이 하러 가죠.
그러면 한 이십 분만 드라이브를 하러 갈까요?
어디로요?
민속촌은 닫았으니까는 뭐 어떻게 뭐 가까운.
뭐 민속촌은 좀 닫았으니까 좀 가까운 뭐 저기
네.
어, 나갑시다.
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바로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과연 이상민은 이 여성분을 어떻게 만났을까? 자, 바로 여러분들 소개팅 어플 스와이프입니다. 스와이프. 네, 이 스와이프라는 어플에서 제가 여성분을 만난 건데요. 이 스와이프는 음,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소개팅 어플이에요. 소개팅 어플인데 정말 좋은 게 다른 소개팅과 다르게 무료로 이제 여성분들의 사진을 이제 프로필을 무제한으로 예, 볼 수가 있다는 게 예, 굉장히 좋고 이제 안전해요, 굉장히. 예. 자, 이렇게 여성분 사진들이 있어요. 자, 이분들을 왼쪽으로 보내면은 관심이 없어. 음, 넘어가기. 하지만 이제 마음에 들어. 어, 이쁘신데? 자, 마음에 들면은 오른쪽으로 스와이프하면은 제가 이제 관심 표시를 이분에게 보내는 거예요. 네. 서로 만약에 마음에 들어가서 매칭이 된다. 그러면은 무료로 이제 또 대화가 가능한 거예요. 예, 한 달에 뭐 백만 커플을 뭐 매치했다고 하는데 성공률이 아주 대단한 것 같죠. 네, 여러분들 이거 제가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다운로드를 합니다. 저는 지금 다운로드가 돼 있고요. 어, 뭐야? 오, 매칭됐다. 어? 잠깐만. 지금 갑자기 매칭이 됐거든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오른쪽으로 보내가지고 이제 관심을 전달하면은 이렇게 매칭이 돼요. 매칭이 되면은 자, 서로 인사해보세요. 딱 나와요. 나와 체링님이, 아, 체링님, 어, 체링님 반가워요. 서로 인사 좋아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보냈어요. 안녕하십니까? 자, 예, 그리고 프로필 들어가가지고, 프로필 들어가지고 내 사진을 설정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어요. <clears throat> 나를 소개하는 것도 있고, 키를 적을 수도 있고, 이상형도 거-, 넣을 수 있고, 뭐 도리, 뭐 도시, 뭐 거리 등을 설정할 수 있고, 네, 검색 설정에도 이제 이거를 검색으로 설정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거리에 있는, 내가 원하는 키, 내가 원하는 키, 저기 뭐 나이, 이상형, 예, 이런 거를 자기가 필터링 해가지고 따로 옵션으로 선택해서 검색할 수가 있는 게 또 굉장히 간편하고 편하고 좋은 거예요. 예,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 한 달에 백만 커플이 지금 발생이 된다는데 뭐 다운 안 받을 필요가 있나요? 솔로분들, 예? 이제 저기 봄이면 이제 벚꽃, 어? 축제 가가지고 여성분들 여자랑 저 여자친구랑 가가지고, 어? 뽀뽀도 하고 피크닉 가가지고 도시락도 먹고, 예? 하는 거지. 예, 저는 이래가지고 스와이프를 지금 네. 굉장히 예, 소개팅 한 시간 지났어요. 요즘 저기 이십일 세기 사이, 사이버적인 시대인데, 예? 누가 그렇게 몸이 고생합니까? 일단은 대화를 먼저 해보고 이런 어플로 대화를 해봐가지고 마음에 들면 서로 만나가지고 정말로 좋은, 예, 관계로 발전해 나갈 수 있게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미니상이었습니다. 빠이빠이.